어디로 나갈 건데?
강남역 갈까 생각 중이야. 강남역 야방 어때요?
그래.
어.
옷 좀 갈아입고 올게.
너 갈아입어?
열 개 개주황 물결표 하트.
와, 진짜. 와, 까꿍이다. 까꿍. 왜?
까꿍.
까꿍, 까꿍아, 고마워.
꿍.
까꿍 오빠 감사합니다.
꿍. 우와, 발, 꿈치 오빠다.
꿈찌 오빠다.
꿈치.
아니야, 꿈찌 오빠는 이거야.
렌즈 좀 드리고.
그래. 아, 꿈찌 오빠 주무신다.
까꿍.
까꿍.
백 개 개주황 물결표 하트.
왜?
혹시 거기로 야방 가는 거야? 어어.
거기가 어딘데?
오십 개 개주황 물결표 하트.
강남역.
아, 뭐야, 왜 여기는 또 단위가 달라?
까꿍.
나쁜 놈아!
눈치 보인대, 우리 방송에서는 한 개 속이.
오십 개 개주황 물결표 하트.
까꿍 오빠, 까꿍.
뭐야, 언니 팬이네!
아니, 아프리카에 다 내 팬이야. 안티팬이 많아서 그렇지.
아, 뭐야.
우리 아프리카 식구들 다 내 팬이야. 다 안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여서 그렇지.
아, 내 팬인 줄 알았는데, 나 지금 굉장히 행복하고 있었는데, 까꿍 오빠 언니 팬이었구나.
까꿍. 거의 대부분 셀빡이 아닙니까? 안티 셀빡이.
오, 대박.
응.
대박. 꼼치 오빠 꼬물꼬물 좋아해.
꼼짝꼼짝?
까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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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물 까물 까물 우리 아기 잘한다. 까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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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기 잘 잔다.
아, 어지러워.
하루 종일 잠투정 울다가 웃다가 배고프다고
열 개 개주황 물결표 하트.
울고 또 하루가 지났네. 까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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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물
까꿍이 낫지 않나?
셀링는 하지마 히읗 히읗.
까물 까물.
셀링이 하지 마.
하지마!
까꿍. 나 하지 말, 아, 나 하지 말라는 거야?
까꿍.
언니 하지 말라는 거야? 응?
응?
모르겠어. 어쨌든.
옷 이거 입고 나갈 거야? 야방 오랜만에 나가는데?
아니, 위에, 위에 그 후드티 입고 갈 건데?
그래, 일단 모바일로 바꿀까?